All kill입니다. All kill. 지금껏 다 잘못된 케이스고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력에 꿀칠하는 채용 꿀발러 잡파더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연말이 다가오니까 어, 채용이 많아져서 바쁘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헤드헌팅 업계는 지금부터 연초까지 한 삼월? 음, 삼월까지는 성수기에 해당됩니다. 어, 채용도 많고 이직하시려는 분들도 많기 때문이죠. 사실 이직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요즘 엄청 많습니다. 이 중에 제가 뜯어말리는 분들 계신데 정말 뜯어말리고 싶은 이직 케이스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케이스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직을 말리는 이유는 음, 정말 많고 각각 후보자의 케이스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일반화하기는 좀 어렵지만 뭐 물론 이직을 해야 되는 이유도 많죠. 근데 꼭 말리는 케이스, 제가 그동안 채용하면서 잘 되는 꼴을 한 번도 못 본 경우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망한 이직 케이스, 절대 하면 안 되는 이직 케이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행여나 이 케이스에 해당되시면 당장 중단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모시던 상사가 이직을 해서 들어간 회사로 불러가지고 따라 들어가는 케이스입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케이스는 사실 엄청 많은데요. 저는 무조건 반대합니다. All kill입니다. All kill. 지금껏 다 잘못된 케이스고요. 그 상사가 더 좋은 기업으로 간 케이스라도 반대할 판인데, 심지어 지금 있는 회사보다 규모도 작고 업력도 부족한 회사로 이동하는데 쫓아가는 거, 부른다고 쪼르륵 따라가는 건 망하는 길을 택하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사 따라서 입사하시면 상사 따라 퇴사할 사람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니까 회사의 사람이 아니라 그 상사의 옵션으로 입사하는 거라서 회사 내부에서 좋은 인재로 관리받기 어렵습니다. 그냥 상사의 옵션. 옵션은 늘 있으면 편하고 사실 없어도 괜찮은 그런 존재. 아시겠죠? 매우 좋지 않은 이직입니다. 퇴사한 상사는 한동안 멀리 하시고요. 스타벅스 쿠폰만 종종 이렇게 보내주세요. 스타벅스 하면 안 되지. 그치? 그냥 커피 쿠폰만 종종 어, 쏴주세요. 그게 제일 잘하는 짓입니다. 자, 두 번째, 현재 뭐 과장급, 뭐 차장급 정도인데 이사시켜준다고 해서 친구가 창업한 회사로 이직하는 케이스입니다. 심지어 지가 안 해본 일, 또 도맡아서 하게 되는 그런 이직. 여러분 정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창업, 사업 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십 년은 해야지 좀 자리가 잡히는데 아무리 큰 돈 투자 받았다고 해서 일, 이 년 안에 대박 날 수 없고요. 더군다나 대박이 날 사업이라면 그 기회가 왜 여러분한테 오겠어요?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그리고 무엇보다 친구를 사장으로 두는 일 있죠. 그거 생각보다 사실 엄청 어렵고 신경질 나는 일입니다. 나중에 여러분 친구한테 분명히 이 소리 듣습니다. 공과 사를 좀 구분해라. 또 이런 얘기 듣죠. 내가 네 친구로 보이냐? 어, 아셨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이직입니다. 창업한다는 친구에게도 커피 쿠폰이나 종종 싸주세요. 그거 역시 잘하는 짓입니다. 자, 세 번째, 지금보단 낫겠지 하는 생각으로 알지도 못하는 분야로 이직하는 케이스입니다. 이런 이직 케이스 드물 것 같지만 은근히 이런 선택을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일반 기업 잘 다니시다가 갑자기 헤드헌터 하신다고 달려드는 분들도 이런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적게는 삼 년, 많게는 십 년 이상 쌓아서 만든 그 연봉하고 실력을 단기간에 충족시키면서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직업이 있을 것 같나요? 그 이전에 했던 일을 새로운 일을 선택해서 그만큼 잘할 수 있을 거란 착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없는 게 상식이고요. 이직은 더 잘하기 위해서 더 잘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하는 거지 한 번도 안 해본 거 하러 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런 충동이 들거든 본인이 현실 도피인지 아니면 정말 인생에 다시 없을 도전을 하는 것인지 냉정하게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부분 현실 도피던데 이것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같이 근무하시는, 지금 함께 근무하는 동료분들께 커피 한번 사세요. 이직해가지고 망할 뻔한 걸 커피값으로 감사 인사 듣는 게 훨씬 잘하는 짓입니다. 자, 네 번째, 연봉 조금 더 받으려고 지금 회사보다 훨씬 작은 규모의 기업으로 이직하는 케이스입니다. 이런 케이스도 많습니다. 사실 이런 이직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만족할 수 있는데요. 결국에는 앞서 다니셨던 큰 기업의 시스템과 조직력의 힘을 실감하는 그런 계기 정도의 의미로 끝이 납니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대기업의 수직적 문화와 변화 없음을 답답해서 규모 작은 기업에서 주요 직급을 맡아서 연봉 더 받고 가는 케이스 비슷한 경우인데요. 결국 요런 것만 느껴요. 괜히 대기업이 아니었구나. 괜히 큰 회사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 한 삼 개월 이내에 들 겁니다. 뭐 무조건 큰 회사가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왕 큰 조직에 계시면, 큰 회사에 계시면 지금 회사에서 해주지 못하는 걸 더 작은 회사에서 바라지 말라는 겁니다. 뭐 이건 기억할 것도 없는 그냥 상식입니다. 이 역시 함께 근무하시는 분들께 커피 한 잔씩 쏘세요. 함께 커피 한 잔 하다 보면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고 위로받게 될 거고요.
아, 이렇게 괜찮은 사람들과 일하고 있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전에도 사실 오늘 주제와 유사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다시 하는 이유는 다른 주제의 이야기들은 단순히 정보 전달로서의 영상이지만 이번 주제는 모르고 섣불리 이런 이직을 실행했다가는 여러분 경력을 아주 우습게 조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마시라고 강조하는 차원에서 비슷한 영상을 또 만든 겁니다. 상식이니까 기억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커피 한잔 하시면서 가만히 잘 생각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도 고민이 되신다면 저를 <laughs> 찾아오세요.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미래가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